진드기가 우리가 돌아다니면 옷에 이렇게 붙습니다. 지금 풀, 풀 위에 이렇게 딱 있죠. 풀 위에 있다가 여기를 이제 사람이 스쳐 지나가면 얘네들이 사람한테 올라타요. 그러니까 동장, 동장 주변에 풀이나 이런 거, 이런 거에는 진드기가 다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러고, 이러고 있다가 딱 몸에 옷이 딱 스치고 지나가면 진드기가 딱 올라타거든요. 나에 따라 찢어놔서 이제 돌아가는, 돌아다니는 곳곳마다 이게 우리가 이렇게 걸어다니면 이 진드기들이 이제 바지가랑이에 붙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바지가랑이에 붙었다가, 신발이나 바지가랑이에 붙었다가 사람 몸으로 기어 올라오는 겁니다. 이렇게 자네들도, 자네들도 진짜 대단한 거예요. 그렇게 해서 사람 몸에 딱 올라붙거나 동물들, 동물들 털에 딱 붙어서 이놈들은 이제 번식을 시작하는 거죠. 낮에는 안 보였던 것들이 밤에, 밤에 가만히 보면 여기 또 있죠? 끝들이 진드기 있죠? 요런, 요러고 있다가 이제 딱 동물이 딱 스쳐 지나가면 몸에 딱 달라붙습니다. 이 풀밭에 개가 지나다니면 진드기가 엄청나게 달라붙을 수밖에 없죠. 이제 저도, 저도 이 풀밭을 이렇게, 이게 제가 다니는 길이죠. 제가 다니는 길인데, 제가 다니는 길에 이렇게 진드기들이 옷, 바지, 바지에 딱 붙, 묻는 거죠. 아, 진드기 정말. 저도 이제 여기, 여기 있다가 막사 들어가고 그러고 앉아 있으면 진드기가 바닥에서 기어다닙니다. 음, 사마귀.
우리가 보기에는 이 밤이 굉장히 고요한 것처럼 보이는데, 곤충들이나 식물들, 얘네들한테는 굉장히 뭐라 그러죠? 생사가 갈리는 그런 시간이라고 봐야 되죠. 이게 진드기를 없애려면 제일 좋은 방법은 농장에 있는 모든 풀들을 전부 제거하는 겁니다. 그 방법 외에는 진드기를 없앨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시키는 모기, 모기 아닌가? 아, 모기 아닌가 보다. 또 뭐가 열심히 집을 지어놨어. 아따, 이건 벌이 한 마리 죽어버렸네. 물방개. 여기도 물방개 한 마리 있죠. 이 아내들은 어떻게 해서 여기까지 왔는지 모르겠어요. 여기는 원래 물이 있는 곳이 아닌데, 우리한테는 고요한 밤인데 곤충들한테는 결코 고요한 밤이 아닙니다. 자, 말불포에 게다 사향수를 넣기 시작하면 이제 엄청난 곤충들이 이제 몰려들어요, 이 안으로. 이놈도 사냥하려고 그런가 보다. 사람이 스치고 다니는 자리는 풀이 없어야 된다는 얘기죠. 우리가 보기에는 굉장히 고요한 밤인데 곤충들한테는 엄청난 치열한 경쟁 사회죠, 얘네들한테는.
자잘자잘한 곤충들. 이놈은 질경입니다. 질갱이. 질경이라고 해서 야도 약재로 쓰는 건데, 아, 요 사이에도 요놈 오늘, 오늘 밤에 갈, 갈 놈입니다. 오늘 밤에 갈 토종벌. 아, 이건 뭐냐? 아따, 저놈은 또 이쁘게 생겼네. 이 새끼는 또 집 없는 달팽인데? 집 없는 달팽이죠? 저놈도 이제 저 맨 늦게 부모한 놈 이제 살살 뭉치기 시작하죠. 야는, 야는 이제, 아유, 야도 문 다 열어줘야 될 것 같은데. 밑에 위에 보면 하얀 거 쪽문, 쪽문을 하나 열어놨어요. 열어놓긴 했는데, 야는 삼 단벌이죠. 야는 삼 단벌인데 밑에를 아예 소문 자체를 다 빼냈습니다. 빼내다 보니까 좀 안정적이에요. 그 이제 벌도 좀 줄어드는 시기고, 가장, 가장 많이 뭉치는 놈들이 이놈들인데, 엊그제, 엊그제 확인해봤죠. 엊그제 확인해봤는데 별 볼 일 없어서 그냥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상태고, 이놈들이 다 질경이에요. 질경이라고 그래갖고 한약재로 씁니다. 진짜, 진짜 많아요.
어디 갔냐? 어디 갔냐? 안 보인다. 여기 붙어 있는 겁니다. 메뚜기? 메뚜기죠, 메뚜기. 이 새끼야, 풀이나 열심히 갉아먹어라. 밤중이 되면 식물들도 이렇게 이슬을 모으잖아요. 이게, 이게, 이게 어떻게 해야 보이지? 식물들도 이렇게 이슬을 모읍니다. 신기하죠? 모든 식물들이 밤에 이렇게 이슬을 모아요. 한낮, 한낮에 시들었던 식물들도 밤이 되면 이렇게 이슬을, 이슬을 붙잡습니다. 이슬을 붙잡아서 지네들도 살아야 되니까. 자, 이, 이 차광망이 이게, 이게 문제예요. 이렇게 풀이 나면 이제 문제가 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차광망을 걷는 게 아니라 이후에다 다시 차광망을 다시 씌우세요. 다시 씌웠다가 이 풀이 웬만큼 말라 죽고 나면 차광망 위에 거만 걷어내면 되거든요. 그럼 또 한동안 풀이 안 납니다. 이, 이 풀 때문에 예초기를 못 하거든요. 예초기, 예초기를 한다고 막 차광망 걷으면 복잡해져요. 그러니까 이후에다 그냥 그대로 차광망을 다시 한번 깔아주세요. 깔아주고 야네들 웬만큼 죽었을 때 위에 차광망을 걷어버리면 다시 깨끗하게 나오거든요. 뭐 밤에, 밤에 이렇게 돌아, 돌아보는 것도 괜찮아요. 전부 다 이슬을, 이슬을 한 움큼 지금 움켜잡고 있는 상황이라 여러분들도 진, 지네들이 살기 위해서. 요거는 당근, 당근인데 솎아주기를 안 해갖고 크지도 않을 거예요. 여기 더덕밭, 더덕밭인데 가쪽으로만 싹 매줬어요. 근데 안에는 들어갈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더덕이 넝쿨을 계속 이제 감고 올라오니까 안에 들어가서 이걸 뽑아버리면 잘못하면 더덕이 뽑혀버립니다. 그래서 가운데 고랑은 전부 풀, 얘는 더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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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덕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안에들도 이제 밤이 되니까 이슬을 붙잡죠.
이렇게 해서 이 아내들이 버티는 겁니다. 밤에 이렇게 이슬을 붙잡아서 지네들 필요한 생육을 하고, 낮에는 뜨거운 햇살에 문을 닫는 거죠. 이 인간으로 말하면 이게 피부라고 보시면 돼요. 피부. 우리가 땀 흘리듯, 우리가 땀 흘리는 것처럼 얘네들은 밤이슬을 이렇게 붙잡습니다. 붙잡아서, 붙잡아서 지네들 필요한 물을 이제 흡수하는 거죠. 그런 거 보면 자연도 밤에 바라보면 모든 게 아름다워요. 이쁘지 않은 게 없습니다. 그냥 인간의 욕심에 의해서, 인간의 욕심에 의해서 좋다 싫다 그 농약을 뿌리고, 우, 우, 우. 또 진드기 붙었을라, 씨. 인간의 욕심에 의해서 그러는 거지. 인간이 욕심만 조금만 내려놓으면 정말 밤은 아름다워요. 우리 채빛 고양이. 요놈은 그래도 봉장에서 안 나오고 지금, 지금까지 있는 놈. 흰색하고 검은색하고 어울려 있는 이 고양이는 이제 새끼들을 데리고 나갔어요. 나갔는데 지는, 지는 밥 먹으러 한 번씩 봉장을 오는데 새끼들은 제가 봉장에 오는 걸 못 봤습니다. 아직까지. 이제 돌아다닐 만큼 돌아다니다 이제 먹을 거 없으면 또 들어오겠죠. 뭐.